자, 단일 포인터 입력 지원. 이거는 간단합니다.
다중 포인터랑 경로 기반.
이제 네, 맞아요.
예.
두 손가락, 그러니까 일반적 모바일에서 컨트롤하는 확대 축소라든지 pinching이라고 하죠.
음. 음.
이런 것들을 대체 수단이 있어야 된다.
이제 기본적으로 누르기 동작 지원의 어떤 좀 확장판 같은 개념인데요.
음, 거기 어,
이건 원래 있었던 거거든요. 누르기 동작 지원이라는 게 복잡한 동작은 단순하게 누르기 동작으로 돼야 된다.
뭐 그러니까요. 그 전에 있었어요. 네.
그럼 왜 이게 또 나왔냐? 확장판일 거 아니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존에는 그렇게 터치 기반으로 설명이 됐었다면 지금 포인터 입력이라는 것 자체는 이제 블루투스 키보드로 연결한다든지 여러 가지 디바이스 이제 그 도와줄 수 있는 보조적인 그런 것들 다 포함하는 그 깊은 개념이 이제 추가로 좀 들어온 것 같고요.
음, 음, 보조 디 보조 디바이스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연장선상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이건 이거 원래 있는 <laughs> 있는 건데?
어 있었어요.
단순 누르기 동작 이외에 아, 추가 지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 밀어서 하지 말고 클릭으로 해서도 이동할 수 있게 해라.
음. 그거는 원래 단순 누르기 동작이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왜 나왔냐 이거죠. 그 지침을
아니면 그렇게 누르기 동작 지원에 대한 것들을 그거는 케이더블유씨에이지의 항목이고 이거는 더블유씨에이지를 보다 보니까 명칭이 이렇게 나오는 건가?
음. 어 잠깐만. 그게 아, 아 그게 모바일 앱에 있다. 없죠. 모바일 그 모바일 웹 진단할 때 이게 인증기관 같은 경우에 그게 키보드 대신 추가가 됩니다. 모바일 앱에 있던 거가 이번에 이제 합산된 개념이네요. 그러니까 원래 있었다고 생각했던 거는 모바일 앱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게 이번에 공식적으로 들어온 거예요. 웹에. 모바일도 다루니까 이 점 이가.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원래 있던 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티브 말고 웹에도 들어왔다. 그렇게 보시면 돼서 내용은 이제 같은 거죠.
이렇게. 요, 요 사례를 제가 한번 봤었는데 이거 신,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음. 요건 이제 그거잖아요.
탭 여기를 클릭하면 슬라이드 되는 거.
음. 아니요. 네이버는 안 되고, 예, 네이트가 되는 거.
아, 네이버 안 되고 예, 여기에서 음, 네이트에서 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아, 네이트가 아직 살아있나요?
아, 살아있더라고요.
어. 예. 그쵸. 저건 누르기 동작이 지원이 된다고 보면 되죠. 예.
음.
요거는 다 이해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예. 넘어갈까요? 야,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안 나오고 계시네.
아, 이게 overflow auto도 더블 탭으로 가게 해줘야 되는구나.
누르면
어. 근데 이거는 솔직히 tab index 영 넣은 다음에 키보드 방향키로 해서도 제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이거 음.
근데 굳이 이거를 더블 탭으로 가야 돼?
지금 이제 아 그거네요. 이거 저기네. 그 스크롤이 어쨌든 그 이렇게 모바일이든 이건 모바일이든 피씨든 다 해당되는 거죠.
아, 모바일에 접근했을 때 모바일 웹.
그러니까 스크롤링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근데 tab index로 가면 키보드 접근으로 가능하잖아요.
tab index 영을 오버플로우 영.
아, 이렇게 내리면 화살표로 그러면 되겠죠.
어. 네, 네. 근데 여기는 사례가 더블 키니까.
어쨌든 단순 키로 되면, 예, 저건 모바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반 사례는 웹인데 준수 사례는 모바일이야. 이게 뭔 얘기야.
<laughs> 아, 그거는 제가 뭐 오래 겪어왔지만, 예, 늘 저렇게 나오고 저기 그건 뭐 모르 모르세요 지금?
<laughs>
지금도 들어가 보시면 마찬가지인데 아이폰 사례 안드로이드 화면 나가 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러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네.
그 그리고 이게 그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업 사례를 못 찾아서 그런 거예요. 예.
모바일에서 오버플로우 오토 썼을 때 드래그만 되는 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건 tap to tap이 안 되니까. 그때는 더블 클릭이나 이런 걸로 좀 넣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그건 한번 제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저거 좋은 좋은 것 같은데요.
네네.
저거는 우리 뭐 비장애인들도 그렇고, 어 뭐
맞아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단축키 중에 하나일 것 같은 느낌도 드는 거예요. 기능은 제공했지만 있는 줄조차 모르는 거지. 이게 되는지.
<laughs> 그러네요.
네.
<laughs> 뭔가 이렇게 그 좀 indicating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뭔가 따로 사전에 애니메이션 설명으로 탁탁 하셔도 됩니다.
음.
<laughs> 이런 느낌으로 사전 애니메이션을 주지 않는 한 있어도 모를 것 같다.
음.
그냥 클릭했을 때 어 왜 글씨 복사가 안 되지 이 느낌으로 올 수도 있어요.
음.
위에 한번 가려놓으니까 글씨 복사 붙이기 할 때 여기가 가려지니까.
단순 swipe가 어려우신 분들이 어떤 분일까요? 손 떠시는 분?
아 여기가 없으신 분? 발가락으로 하면 되나?
아... <laughs> 어, 표현 조심하십시오.
대... 왜, 아, 맞잖아요.
<laughs> 발꾸락이라뇨. <laughs> 발가락.
다 발가락 있잖아. 발가락.
<laughs> 어, 뭐가 뭐 비하하는 듯한 단어는 쓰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비하 아니죠. 네, 대체 수단이잖아.
<laughs> 발, 발가락.
비, 비하라뇨 이건. 신체의 다른 일부분을 사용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이거는 뭐 어쨌든 그 되게 좀 예리하신데 저 부위를 터치해야 될 것 같은 어떤 토, 그 레이어를 하나 씌워주는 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누르는 것조차 모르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레이어를 씌운다 하더라도 그 레이어 씌우면 또 단점이 있거든요. 글씨 복붙이 안 돼요.
음. 아, 어쨌든 이 항목도 굉장히 좀 주된 느낌.
아, 아니다. 복, 복붙 할 수 있구나.
음?
최근에 영상 찍은 게 하나 있는데 복붙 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레이어 있어도. 포인터 이벤트라는 게 있는데 예.
우리 음, 우리 더블 더블 tapping 음.
아무튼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건 기술적으로 가능합니다. 복사 붙이기도 되고.
이렇게 그 아래 이렇게 아래로 동그라미 아래 버튼 같은 거 이렇게 투명하게 주면 trans trans하게 이렇게 주면 투명 transparent transparent 어, 트랜스까지만 하면 알지.
트랜스가 뭐예요? <laughs> Transparent. 예.
딱 눌러서 내리게끔 해주면은 유도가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그 제어하는 것도 명도 대비 틀리면 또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니죠. 그거는 대체 수단이 있기 때문에 괜찮.
어떤 대체수단?
swipe가 있으니까.
아 맞다. 그리고 저기구나.
네.
이게 중 뭐야 복합장애는 보지 않으니까 상관이 없겠다.
어떤 장애 유형이냐. 그렇죠. 복합은 아니죠.
복합장애까지 보게 되면 그 문제 되는 거지.
예. 그러면 위험한 힘들죠. 예.
예, 명도 대비도 지켜야 되고 막 하면 다 안 되니까.
근데 사실 그 중복 장애가 들어가면 정말 어려워져요. 예, 예.
아 못해요. 예.
근데 미국은 중복 장애까지 준수를 하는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일부겠죠. 모든 게 아닐 것 같은데.
모든입니다.
진짜요?
그래서 점자를 제공해야 돼요, 다.
자, 봅시다. 아무튼 이런 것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순서 제공하는 거 이런 것들.
음, 음. 어, 저거 뭐 네이버 같은 데 가면 많잖아요. 뭐 이렇게 뉴스 판 같은 거 옮기고.
음, 많죠, 많죠. 아, 네이 뭐야 블로그 관리자 메뉴 이런 데 가도 많아요.
음. 어, 저런 거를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더블 어, 싱글 탭 하고 이렇게 탭, tab tab tab해서 그 밑으로 내려서 옮길 수 있게 해야 된다.
아, 클릭하면 올라가는 거 클릭하면.
이건 지금도 지금 접근성 기준으로도 잡고 있어요, 사실.
음, 전 최근에 해본 적 없어요.
그렇잖아요. 아, 제가 이제 뭐 네이버, 아, 이것도 얘기하면 안 되는. 어, 어쨌든 그런 대형 포털도 뭐 진단을 하고 뭐 이런 것들 해봤는데 굉장히 저런 게 많습니다.
아, 이런 거 많죠. 이거는 거의
아직까지는 뭐 새로운 기준보다는 진전된 기준들이 많이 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음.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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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반 사례 이거 되게 웃겼어요.
음,
Select잖아요. Select가 위반 사례로 됐거든요.
select가?
네.
음. 근데 이게 select 아니라 앞으로 modal처럼 튀어나오는 화면 같은데요?
자, 모바일에서 아이오에스든 안드로이드든 native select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음. 네. 음. 어, 그, 그쵸.
아이오에스는 스피너예요.
스피너가 되죠. iOS는.
그러면 swipe랑 같은 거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오, 네이티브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게 오류라면
아니죠. swipe랑 지금 이 사례랑 차이점이 뭐냐면 swipe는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 컨트롤에서 선택을 하는 건데 얘는 누르면 튀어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컨셉이죠. 저 보세요. 컨트롤 영역을 누른 채 상하 swipe 동작으로만.
클릭하고 보였어.
이 화면은
아, 그러니까 아이오에스만 봤을 때.
제가 안드로이드여가지고 <laughs> iOS는 이 위반 사례에 해당되지 않아요.
아 진짜 iOS 어떻게 돼 있냐면
제가 볼 때.
이렇게, 아, 안 되네.
어, 귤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르네.
텍스트 이렇게 있고 크게 있고 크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작게 있고 크게 있고 점점 커다가 이게 또 작아지고 이렇게 돼 있거든.
아, 저 그림 내가 한번 찾아볼까? 저 어디 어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쓰리디처럼 이렇게 롤, 롤 돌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롤러로 어 이렇게 됐는데 이것도 swipe잖아요.
알죠, 알죠. 예. 음. 아, 이건 이 사례 위반 사례 자체가 swipe가 아니라 손을 떼는 순간 꺼져버리는 그런 그 선택 창을 말하는 거예요.
어, 그, 그, 그건 아는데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러, 그러니까 사실 그렇죠.
이건 상관없다 그러면
얘는 준수죠, 그냥.
네이티브 앱은
그렇죠. 이거는 지금 여기 써 있잖아요. 컨트롤 영역을 누른 채 swipe 동작으로만 되는 그런 거를 이제 하지 마라.
네, 그 그건 알아요. 그건 아는데
그 뭐 얘기하는지 저는 이해했어요. 예.
음, 방향에 의존해 동작하는 기능 스, swiping slider라고 나와 있잖아요.
아, 저거는 이제 그 우리 왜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설정하고 뭐 이렇게 설정하고 이런 거죠. 예.
하, 아무튼
저.
한 손가락은 아니다.